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보세요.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보세요. 뭐 대단한 업적을 쌓고 대단한 종교 행위를 한 사람이나 아니면 그냥 겉으로 봐서 게을러 터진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뭐 대단하게 신앙생활 하는 것 같지도 않은 사람이나 성도는 다 예수 안에서 만나요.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는 거예요. 거기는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차별이 없어요, 거기는요. 사도 바울이 자기의 서신서에서 왜 그렇게 차별, 차별, 차별 이야기를 하는 줄 아세요? 왜 자꾸 외모와 행위와 이런 것으로 왜 사람들을 판단하느냐는 거예요. 전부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인데 왜 은혜로 구원받아 놓고 너희들끼리 또 차등을 두고 너희들끼리 그렇게 판단을 하느냐. 니들이 진짜 은혜를 아는 자들이냐? 그거 묻고 싶은 거예요, 사도 바울이요. 보세요. 다 그리스도 안이잖아요. 그리스도 안. 여러분, 십자가라는 건 거기에 내가 달려 죽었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대신 달려 죽으셨다라는 의미에서 내가 죽는 곳이에요. 아, 나는 죽어 마땅한 자군요. 내가 죽는 곳이에요. 아울러서 그 십자가를 믿어야 나는 살 수 있는 그러한 존재다라는 의미에서 또 옛사람의 그 무력함과 무용함이 발각되는 장소예요, 또. 그러니까 이래저래 십자가를 정말 아는 이들은 그 앞에서 그 어떤 자랑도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죽어야 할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해서 죽으신 거고 나는 그 예수의 죽으심을 믿어야만 살 수 있는 존재니까, 거기다가 뭘 보태서 살 수 있는 존재 아니야. 그걸 믿어야만 살 수 있는 존재니까 우리는 그냥 다 동일한 거예요. 근데 그걸 알면 알수록 우리는 야, 진짜 이 힘의 원리로 움직여지는 이 세상 속에서 마귀적 속성을 따라 사는 것은 정말 불행한 것이구나를 알게 되고 조금씩 거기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열망이 생기는 거죠. 뜻대로 잘 되지는 않지만 그게 지향성이라는 거란 말입니다. 그걸 열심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들이 뭘 해놓고 그걸로 상을 달라고. 여러분, 에녹이, 성경이 그러죠. 에녹이 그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하나님이 상 주시는 이심을 믿었다 그러죠. 그럼 에녹이 받은 상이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사망과 상관없이 하나님 나라로 간 거예요. 그게 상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사망과 상관없는 자가 이미 됐죠. 여러분 안에 성령 계시죠? 그럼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사망과 상관없는 자로 하나님 나라를 이미 들어가 있는 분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이에요. 그죠? 그게 이미 상 받은 거예요. 그게 에녹의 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그 상을 이미 받은 자로서 그 상 받은 상태, 그 상태를 그리워하며 추구하며 조금씩 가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안 되면 또 이 처절한 힘의 원리 속에서 야, 여기는 벗어나야 할 곳이지 여기에 뿌리박고 살 곳이 아니구나 또 배우게 되는 거고, 그러다가 또 한번 추구해보고 또 넘어지면서 실패하고 이 과정을 반복하고 반복하면서 결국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만 기대하고 소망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냥 맞습니다 하나님, 내가 예수 죽인 자 맞습니다. 제가 제 욕망, 하나님처럼의 그 삶, 신됨의 삶, 용사됨의 삶, 그 삶 추구하느라 제가 예수 죽인 놈 맞습니다. 제가 악마네요. 제가 마귀네요. 이 고백하고 하나님, 그런데 어떻게 이 마귀 같은 놈을 살리기 위해 아들을 죽이셨습니까? 이 사실 찬송하고 가면 돼요. 그러니까 악마를 본 자, 진짜 악마를 본 자, 자기 안에 존재하는 그 진짜 악마를 본 자만 구원받은 자예요. 근데 이 마귀 새끼들이 이렇게 상을 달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 안에 있는 악마를 봤다며 그 악마는 잠시 숨겨두고 <laughs> 뭔 소리들 하는 거냐고요, 그게. 우리는 상 받을 존재가 아니라니까요. 준다고로도 자꾸 벗어서 던지잖아요. 면류관을 자꾸 이십사 장로가 하나님께 벗어 던지는데 그게 우리의 모습이어야 돼요. 내가 죄인 중에 괴수인데 제가 이걸 어떻게 씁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다 해주신 건데 제가 이걸 어떻게 씁니까? 라고 벗어드려야 되는 게 성도인데 그게 요한계시록의 성도 아니었습니까? 근데 삐져가지고 말이죠. 쟤는 금면류관이고 왜 나는 나무 면류관이에요? 왜 나는 개털 모자예요? 지금 그거 갖고 지금 싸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상급 운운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제가 죄인 중에 괴수 맞습니다. 죄인 중에 대장. 그 고백할 수 없는 사람은 천국 못 갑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그 자리로 밀려 내려가게 돼 있어요. 하나님, 저 이 항아리하고 꽹과리 나팔 들고 제가 어떻게 여기서 살아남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는 요 삼백의 자리로 밀려 내려가지 않으면 여러분 절대 하나님과 연합이 안 돼요. 완전히 비워진 그릇에만 하나님이 담길 수 있어요. 그렇다고 되지도 않는 그런 고백을 억지로 만들어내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분명 여러분을 그리로 밀고 내려가실 때 원망하거나 당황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기독교는 거기에서 벗어나는 게 기독교가 아니라니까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를 밀고 내려가실 때 그래, 이게 성도의 삶 맞지. 힘들지만 맞는 삶이니까 감수해야지 뭐. 요걸 인내라고 하는 거예요.
대단한 무슨 뭐 의지를 발동하여 참고, 아니요. 하나님이 그냥 살려두시는 거예요. 그때 그냥 살아있으면 돼요. 그걸 그냥 인내라고 해요. 죽지 않고 살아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지피지기면 백전백패라고 하는 거예요. 나를 알고 하나님을 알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백전백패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게 진짜 하늘의 승리예요.